야나두에서 제작 지원을 받은 영상입니다. 유튜버라면 꿀튜브 앱에서 꿀수익 광고 가져가세요. 안녕하세요, 부자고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뭐 삼성전자와도 물론 관련이 있지만 이제 재테크에 있어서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저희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우선 그러면 이제 자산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약간 좀 어렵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회계적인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자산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부채 플러스 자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부채 플러스 자본이라는 거는 결국 이제, 이제 부채라는 게 빚, 타인 자본이죠. 뭐 회계적인 용어로 치면. 그리고 자본이라는 거는 순수한 자기 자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재산을 형성하는 건 결국 빚, 대출과 순수 자기 돈이 되겠죠. 뭐 사 대 육, 뭐 삼 대 칠, 뭐 칠 대 삼 이렇게 되면 결국 재산은 십이 되겠죠. 결국 타인 자본, 빚과 자기 자본, 순수 자기 재산, 자기 돈으로 이제 재산이라는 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본격적으로 빚, 이제 대출에 대해서 한번 일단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대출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먼저 나쁜 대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돈이 없, 없을 경우 이제 뭐 생활비가 없거나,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명품을 사고 싶다, 뭘 사고 싶다, 뭐 여행을 가고 싶다, 그런 소비를 위한 대출. 결국 이건 소비가 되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자산이 남는 게 없습니다. 그 간-, 이제 간단한 예로 이제 대출을 받아서 뭐 오백만 원이든 천만 원을 받아서 이거를 뭐 몇 달 동안 생활비로 쓴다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고 쓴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결국 이제 돈이 안 남겠죠. 돈이 안 남습니다. 반면에 이제 좋은 대출 같은, 좋은 대출을 예를 들자면 이제 자산을 증식하기 위한 대출입니다.
이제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 부채를 늘려서 이 부채를 통해서 이제 자산을 늘려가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나쁜 대출은 이거를 부채 써서 이제 없어져 버리면 자산도 쪼그라들지만, 이제 좋은 부채는 이거를 이 부채를 통해서 또 다른 자산을 형성을 합니다. 대출을 받아서 그 현금을 다른 자산으로 교환을 하는 거죠. 쉽게 예를 들자면 현금으로 이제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투자를 하거나 우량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현금을 비유동자산 혹은 금융자산으로 대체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체를 말고 바꾼다는 겁니다. 교환하는 거예요. 이거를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현금으로 뭐 부동산 사고 금융자산 사는 거 아니냐? 사는 게 맞습니다. 사는 게 맞지만 이제 교환이라는 의미를 썼다는 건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현금 가치가 하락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예전에 금리가 뭐 이렇게 높았지만 지금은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은행에 맡겨봤자 일 퍼센트 채 안 나옵니다. 일 퍼센트 좀 많아야 이 퍼센트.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는 아시다시피 저희 부모님 세대 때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예적금을 맡겨도 이자를 받았기 때문에 뭐 적금에 그냥 넣어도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죠. 즉 이것은 현금을 그냥 은행에 맡기기만 하면 그 가치는 계속 하락한다는 겁니다. 안 맡기는 게 낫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부동산과 주식의 가치는 뭐 누구나 아시겠죠? 은마아파트, 강남아파트, 삼성전자 이렇게 올랐습니다. 뭐 굳이 강남의 아파트를 뭐 예를 들지 않아도 현재 집값이 엄청 올랐죠. 뭐 지금 뭐 부동산을 뭐 계속 규제를 하고 있고 뭐 계속 대책은 나오는데 부동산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조정 기간은 좀 거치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고 주식에서도 우량주는 결국 우상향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대출, 레버리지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 아까도 처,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산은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나뉩니다. 이제 이 자기 자본은 이제 뭐 차치하더라도 이 대출, 타인 자본 같은 레버리지는 결국 이 레버리지는 부동산 아니면 주식, 그런 우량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고, 그 이 말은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현금을 가치가 상승하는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바꿔 교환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아까 투자라는 말도 썼지만 결국 현금을, 현금을 부동산과 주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이 가치는 계속 좀 더 우하향하고 있는데 부동산과 주식은 결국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해줘야 되고, 이 작업을 대출, 레버리지를 통해서 자산을 올려줘야 이렇게 우량한 부동산이나 우량한 주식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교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레버리지를 아예 없이 자기 자본으로 할만 한다면, 물론 자기 자본이 많은 사람이면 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뭐 자기 자본이 뭐 오억, 십억 이렇게 있으신 분은 상관이 없죠. 하지만 일반 직장인들 대다수의 분들은 사실 자기 쌈, 종잣돈이 일억, 이억 가지고 계신 분도 쉽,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서, 단 이것도 뭐 제가 다음 장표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자기의 형편에 맞는 대출을 일으켜야 하는 거고요. 하지만 적정한 대출, 레버리지는 자산의 증식에 반드시 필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사실 이 부분이 좀 핵심인데요. 이제 대출은 죄악시되고 나쁜 거 아닌가요? 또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대출을 싫어했고 부채가 있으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바꿨거든요. 그런데 뭐 제 아는 지인이나 뭐 또 얘기를 하다 보면 대출을 빨리 갚아야 되고 대출이가 안 좋으니까 이자 나가니까 이건 안 좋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의 주변이나 아니면 이걸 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자본주의 사, 사회에서 자본을 빌리는 게 죄악시되고 나쁜 거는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선악의 관점으로 바라볼 게 아니에요. 자본주의 시대, 자본주의 사회의 관점에서 자본을 빌리는 거를 생각을, 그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솔직히 대출 받는 걸 선악의 관점에서 봐서 이거를 조, 선하고 나쁘다 그런 프레임으로 본다는 건 좀 자본주의 사회에서 좀 이해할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으면 이 자본주의 사회에 적응을 해야 되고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이용을, 이용을 해야지 자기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려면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해해야 되고, 부자가 하는 행동, 그런 부자의 마인드를 닮아야 되고 이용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쁜 대출, 즉 소비로 사용해버리는 해버리는 것이 문제고요. 이 대출로 생활비, 뭐 여행, 그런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냥 소비해버리는 것은 지양을 해야 됩니다. 또한 자신의 형편에 맞게 대출을 실행을 해야 되고요. 이제 사실 고소득자, 소득이 높은 사람일수록 신용대출을 많이 해주고, 또 신용이자도, 이자율도 낮아야 되고, 그 반대로 소득이 낮은 사람이 많이 한도가 높고 그렇게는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자본주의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제가 좀 이야기하는 것은 얼마 전에 정부에서 그것도 국가 원수인 분이 거꾸로 소득이 낮은 사람한테 이율을 낮게 해야 된다. 왜, 왜냐? 소득이 낮으니까 많이 도와줘야 되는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사실 좀 자본주의와는 좀 맞지가 않는다. 좀 그건 아니지, 아닌 것 같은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좀 그건 아닌 것 같고, 일단 다시 이제 영상으로 돌아와서 결국 자본을 빌려서 레버리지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서 그걸로 투자를 해야 된다. 이제 그게 결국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인 자본, 즉 레버리지 부채를 활용해서 자산, 자산 규모를 증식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대출을 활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격차는 계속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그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벌어질 거고요. 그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 아니면 뭐 우량주식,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식이죠. 그런 매수, 그런 우량자산을 매수한 사람과 월급 가지고 은행 예적금, 그, 그 은행에 뭐 따박따박 돈 넣는 사람, 그 격차는 과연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좁혀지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가장 설명드리고 싶은 건 대출이 나쁘다, 아니면 대출이 있어서 이건 빨리 갚아야 된다, 이러한 생각부터 사실은 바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자들은 결코 대출을 빨리 갚지 않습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우량자산을 늘리고 이제 그 늘린 우량자산을 이제 장기 투자해서 우량자산을 장기 투자해서 이제 그걸 통해서 시세 차익 그걸 얻죠. 그 시세 차익 얻은 걸로 또 다른 우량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그 우량자산을 또 장-, 투자를 해서 또 시세 차익을 보는 거죠. 그 시세 차익이 쌓이고 쌓여서 그런, 이러한 과정을 반복해서 부의 증식을 이룹니다.
결코 대출을 먼저 갚지 않습니다. 자산 증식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자산 증식을 하려면 자신의 자본을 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인 자본을 활용할 줄 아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색칠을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의 영상 결론입니다. 이제 저 또한 사실 이러한 흐름을 깨달은 것이 얼마 되진 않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그래서 성공하려면 이제 남보다는 일찍, 그리고 남보다는 오래 투자를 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또한 남들과 똑같은 생각으로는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도 요즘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오늘 저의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서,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신만의 투자 마인드, 그리고 그런 돈의 흐름, 그런 것을 확실히 좀 정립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